내가 기부해야지 왜 요청한 사람이 재능 기부하라는지 목사가 대가리를 그렇게 하고 나왔냐고서부터 한국 교인들은 일요일을 잃어버렸어요. 장로님들 이런 거 보고 좀 마음이 안 흔들립니까? 미국에 계속 살게 되면 제가 먹고 살 게 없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했고, 학교를 다니면서 내가 여기 계속 있으면 뭘 할까 생각해 보니까 딱 할 수 있는 일이 현대자동차에 취업을 해서 자동차 세일즈먼 하면서 평범한 장로님 딸과 결혼해서 아주 평범하게 여기서 미국에 살겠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지가 않아서 음악이 일단 하고 싶었고 뛰어나왔죠. 요즘 대중들이 신곡을 안 듣는 거 아시죠? 신곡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아티스트를 소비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 아이돌을 제외한 가수들의 신곡이 없어요. 다 예전 곡을 계속 발표하잖아요. 근데 교인들도 그렇더라고요. 새로운 찬양을 안 들어요. 거기 있었다라는 찬양을 발표할 테니 영상을 보내주세요 라고 이제 올렸잖아요. 거기 댓글이 한 1,800개가 달렸어요. 너무 좋은 일 하신다. 근데 정작 노래가 나왔더니 댓글이 70개 달렸어요. 노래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는 몇천 개인데 노래가 나오니까 안 듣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 이건 뭐지? 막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나님께 아, 또 보너스를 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솔직히 있습니다. 내가 애 셋 키우니까 아, 학비 내기 힘들지 하면서 갑자기 올해 보너스를 하나 주시네. 왜냐면 제가 이제 새롭게 하소서를 하면서 솔직히 그래요. 제가 이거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는 분명히 이 마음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거 받고 이렇게 돈도 안 되는 거 받고 이 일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 내 마음 아시죠? 제가 하나님께 드리고 있잖아요. 다른 걸로 좀 채워주세요. 저는 사실 지금도 90년대 작곡가였다는 것이 저에게 굉장한 행운이었다. 왜냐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지금은 아티스트를 소비하는 시대라서 노래를 소비하는 시대에 작곡을 했었다는 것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당시 노래를 아직도 많은 대중들이 리메이크하고 또 많은 경연 프로, 많은 음악 프로에서 가면 쓰고 나와서도 부르고 환상의 듀오라고 나와서 부르고 그 음악을 소비할 수 있음이 굉장히 감사하죠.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도 받고 손가락질 당하고 많은 일들이 있었죠. 아휴, 뭐 그 얘기하면 또 길어지겠지만 뭐 시련 아닌 시련, 그 직업병, 공황장애, 대인기피증 뭐 이런 거 다 경험해보고, 그래서 별명이 주설수였어요. 주설수. 구설수가 하도 많다고 그래서 주설수란 별명을 가지고 제 마음속에 또 나야? 아, 또야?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 지나가다 눈만 마주치면 저 사람도 지금 속으로 날 욕하고 있다. 어? 쟤가 나 지금 째려본 것 같아. 저 사람도 날 지독하게 나를 경멸하는 것 같아. 뭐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죠. 그래서 정말 정신과 가서 제가 아는 교회 집사님 통해서 상담 많이 받고 그랬더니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이제 목회자의 자녀로 자라면서 칭찬 강박을 갖고 있는 것 같다. 나는 칭찬을 받을 줄 알고 행동을 했는데 또 말을 했는데 상대방이 칭찬이 아닌 저주를 퍼부을 때 그 박탈감에서 오는 정신적 쇼크가 있는 것 같다. 교회 집사님도 권사님들에게도 늘 칭찬을 받아야 된다. 주목사님 아들이니까. 뭐 이런 것을 갖고 자랐더라는 진단을 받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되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방송에서 잘 안 보이게 된 지 10년, 뭐 20년 거의 가깝게 되었는데 되게 편했어요. 주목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것. 그만큼 너무 힘들어서 그때 이경규 선배님이 참 옳은 소리를 많이 하시는데 경규 형이 저한테 그랬었거든요. 너는 질투를 받기 딱 좋은 걸 다 갖고 있어. 너는 일단 첫째, 작곡을 하면서 방송을 하는 게 일반 우리 같은 사람이 볼 때도 너 배 아파 너 이 새끼야 하면서 넌 너무 많은 걸 해. 그리고 네가 너 눈매나 말하는 투도 어눌하지 않기 때문에 뭔가 사람들이 너를 약간 차갑고 다 가진 것 같은 느낌으로 보기 때문에 넌 질투의 대상이 되기 너무 좋은 캐릭터야. 네가 어느 날 갑자기 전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하는 순간 너 안티가 반으로 줄 거다. 이런 농담처럼 저한테 하셨던 기억이 나요. 아유, 엄청 많이 달려요. 저에 대한 악플뿐만 아니라 간증자들에 대해서도 악플이 많이 달려요. 새롭게 하소서에 올라온 어떤 목사님 머리 길다고 목사가 대가리를 그렇게 하고 나왔냐고서부터 끝없이 달려요. 간증 때마다 얘기를 하는데 저 이 팔찌 때문에 저 엄청 새롭게 하소서 때 공격을 많이 당했어요. 팔찌 차고 있다고. 그래서 저한테 저희 담당 부장님이 그 얘기 했었어요. 하도 악플이 달리니까 그걸 빼면 어떻겠냐. 김건모 형이 저희 새롭게 하소서 매회 보시면서 너 그 팔찌 좀 빼 이 새끼야 하면서 막 이러셨거든요. 근데 제가 일부러 안 뺀 이유가 저는 가식을 떨기 싫어서거든요. 제가 이거를 빼고 방송을 하고 다시 낄 거잖아요. 제가 안 낄 거면 빼고 하겠는데 난 낄 거거든요. 아, 내가 평상시에 차는 건데 왜 없는 척을 하고, 제가 명품 브랜드 옷 입고 왔다고 또 엄청 융단 폭격 맞았는데, 아니 왜 내가 기독교 방송을 하면서 다 떨어진 구두에 뭔가 이렇게 왜 그래야 되지? 뭐 이런 약간 오기 같은 게 생겨서 와이프랑 결혼할 때 같이 한 건데 뭐. <laughs> 아, 네네. 우리나라가 사실은 유교 위에 기독교를 세웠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좀 바꾸고 싶은데 이제 안 바뀔 건 알지만 제가 자꾸 강조하는데 유교 위에 기독교라는 잼을 발라버리니까 이게 섞여서 제가 얘기하는 유독교가 된 거예요. 한국 교인들은 일요일을 잃어버렸어요. 일요일이란 말을 못해요. 일요일을 주의 날로 보내는 것이 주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는 주일이 아니고 일요일이라고 하면 마치 큰 죄진 것처럼 깜짝깜짝 놀래요. 그럼 선데이는 되잖아요. 선데이는 되는데 왜 일요일은 안 되지? 미국 사람들은 뭐 God's Day 이렇게 안 부르잖아요. I go to church on Sunday잖아요. 우리는 왜 안 되지? 교회 가면 교인들이 쓰는 그 억양이 있어요. 저 그게 싫다고요. 형제님, 주영훈 성도님, 주영훈 형제님. 아, 이게 좀, 에이, 하지 마. 그렇게 하지 마. 그냥 영훈 형, 뭐 영훈 씨 그러면 되지 뭐 또 영훈 장로님 뭐 이렇게 하지 말자 우리. 막 제가 약간 이런 투거든요. 그래서 그게 불편한 거예요. 참 이 교회 문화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저는 이 유독교를 좀 버리고 싶은 생각에 욕을 많이 먹으면서도 그걸 굉장히 좀 안 하고 있어요.
선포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선포를 하고 내가 뭘 이루려고 자꾸 발버둥 치면 교만도 들어가면서 열도 받고 결국은 모든 일이라는 게 돈이 필요하니까 돈 앞에 고개를 숙이게 되고 돈 찾아다니게 되고 요 과정을 겪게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실망하고 결국 돈 많은 장로님들 찾아갔다가 열받고 뭐 이런 일들이 이제 반복이 되니까 난 선포만 하자라고 선포한 건 뭐냐면 두 가지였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악하는 분들에게 참 죄송하지만 우리가 지금 K-팝이 세계를 어우른 이런 시대에 우리 CCM만 음악 퀄리티 자체가 너무 뒤처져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걸 좀 좋게 만들고 싶다라는 거. 어디 세상에 내놨을 때, 전 세계 사람들이 들었을 때 뭐 음향 사운드라든가 또 연주라든가 모든 것이 좀 잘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우리 CCM은 늘 이거 없이 하다 보니까 맨날 돈 없는 싼 녹음실에서 싼 연주로 싸게 어떻게 하면 그냥 재능 기부란, 제일 궁금한 게 재능 기부를 내가 기부해야지 왜 요청한 사람이 재능 기부하라는지 그걸 아직도 이해가 안 돼. 돈을 날 줘. 내가 기부할게. 근데 꼭 요청하는 사람이 재능 기부를 해달라고 그래요. 뭐 커피 두 잔 줄 테니까 와서 해달라고 하고 뭐 죄송하지만 하나님이 복 주실 거예요. 이런 걸로 다 하다 보니 퀄리티가 너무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제가 음향회사 이사로 오래 있었거든요. 각 대형 교회들이 음향 시스템, 건반 악기 뭐 이런 돈 엄청 써요, 솔직히. 음향회사 우리나라 교회 때문에 다 먹고 살아요, 솔직히. 하드웨어에는 돈을 엄청 쓰거든요. 근데 컨텐츠에는 돈을 안 써요. 다 공감하시고 이런 데 다 똑같아요. 다 컨텐츠만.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제가 선포한 것이 한국 CCM을 라이브가 아닌 좋은 레코딩을 할 수 있는 녹음실에서 웰메이드로 만들고 싶다라는 것이 저의 선포의 1번이었고, 또 하나 두 번째 뭐였냐면 전부 함께 모여서 페스티벌을 합시다. CCM을 하고 싶은 아티스트나 미리 하고 있는 아티스트나 다 모여서 뭐 하루를 하더라도 나중에 점점 시간이 지나면 이제 교회 장로님들이 아 괜찮구나 하면 이게 좀 들어올 수 있게 해서 함께 소리 지르면서 다 모여서 찬양할 수 있는 찬양 페스티벌을 합시다. 저는 이제 그걸 두 가지 선포했어요. 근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래놓고 제가 뭘 하려고 하면 또 뭐가 안 되면 교회 표현으로 시험 든다고 하잖아요. 참 좋은 표현이에요. 시험 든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해주실 거라는 이제 기도로 자꾸 여기저기 가면서 선포만 하는 거예요. 이거 있는 장로님들 마음 움직이도록. 장로님들 이런 거 보고 좀 마음이 안 흔들립니까? 막 지갑을 열고 싶지 않아요? 좀 여세요. 뭔가 역전을 이뤄야 간증이 된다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간증 프로그램에서 느꼈던 것이 to be continued인 간증이 제일 좋았어요. 뭔가 이랬는데 이렇게 하나님께 축복을 해서 내가 이 부를 누렸다라는 간증보다 저 아직도 그 병을 고치지 못하고 앓고 있고 아직도 가난하고 아직도 그 상태 그대로인데 하나님이 이런 기쁨을 주시더라고요. 전 이 간증이 훨씬 좋았어요. 그게 우리의 삶이잖아요. 우리는 간증이 죽을 때까지 있을 거거든요. 아무 일도 없었던 하루를 위해서 하나님은 얼마나 애쓰셨을까. 제가 이것을 느끼게 됐어요. 특별한 이벤트가 없으니까 내 기억에 남지 않고 사라져버렸던 그 하루를 위해서 하나님은 얼마나 일하셨을까. 아무 일도 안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나의 이벤트가 없게. 사고가 났던 날도 기억에 남잖아요. 안 좋아졌던 기억도 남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던 그 하루를 위해서 하나님은 엄청나게 나를 위해서 일하셨을 것이다 라는 것이 저에게 간증으로 남았거든요. 하나님 나에게 위로를 주시고 어떠한 환경에서도 날 놓지 않으신다 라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